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을 가지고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소식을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지난 24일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습하고 공격하는 전쟁이 발생되었습니다. 오늘 아침까지 제가 뉴스를 확인해 보니까 우크라이나의 수도인 키예브라고 하는 곳에 한 30km, 북방의 한 북부 지역의 30km 근방까지 러시아 군대가 이제 진격을 했고, 대략 한 일주일 정도면 수도가 함락되거나 아니면 러시아 정부가 무너지는, 그럼으로써 전쟁이 끝나게 되지 않을까라고 어떤 전문가가 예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정말 안타까운 뉴스를 제가 이번 주에 접하면서 마음이 참 많이 어려웠습니다. 왜 이런 전쟁이 발생했는지, 그리고 또 이런 전쟁 가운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여러 가지로 많은 기도와 많은 생각이 잠긴 한 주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쟁은 절대 용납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특별히 이 전쟁을 목도하면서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그 우크라이나 땅에 함께 하시길 우리 모두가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강대국 중심의 어떤 이익으로 말미암아 전쟁이 생기고 끝나는 그게 아니라 가장 약하고 가장 힘든, 가장 약한 사람들이 피해보는 것이 전쟁이잖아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그 땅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이 전쟁을 바라보면서 한반도의 북한과의 긴장관계가 높아지지 않고 정말 평화가 될 수 있도록 우리나라를 위해 또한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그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면서요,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죠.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이유가 결국 뭐냐? 지도자 문제라는 거죠. 그 언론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전쟁을 일으킨 지도자나 그 푸틴 대통령이나 전쟁을 대비하거나 외교적으로 막지 못했던 그 우크라이나 대통령, 지도자 한 사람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지금 이 전쟁을 보면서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새로운 지도자로 여호와를 세우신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왜 그렇게 근데 여호수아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그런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고 하는 이 말씀들을 계속해서 여호수아에게 하실까요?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지도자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세우시는 그 지도자가 바로 섰을 때에 바로 서 있는 그 지도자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바르게 세워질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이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를 세워나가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놀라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죠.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드는 생각이 있어요. 그건 바로 그 여호수아 또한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라는 거예요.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낸 40년 동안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었던 그 모세가 죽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 여호수아를 리더로 세우셨어요. 근데 그를 리더로 세우면서 그렇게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고 하는 이 말씀을 여러 차례 하시는 것을 보게 돼요. 특별히 신명기 후반절에 보면요, 첫 번째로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그 말을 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강하고 담대하라. 그뿐 아니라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었던 장로들이 새로 세워지는 그 여호수아에게도 그렇게 얘기해요. 강하고 담대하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뿐 아니라 오늘 여호수아 1장에 보면 하나님 또한 직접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몇 차례나 몇 차례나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면 성경에서 강하고 담대하라 말을 제일 많이 들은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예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그만큼 여호수아가 소심한 사람이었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그만큼 두려움이 많은 사람이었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얼마나 소심했으면, 얼마나 두려움이 많았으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도 그 유다 장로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직접 그 여호수아에게 몇 차례나 말씀하실까요? 솔직히 여호수아는요, 그저 이제 모세를 쫓아다니는 몸종에 불과한 사람이었습니다. 모세만 따라다녔던 사람이었어요. 정말 모세만 보고 따라왔던 사람인데 그에게 이런 책임이 주어졌으니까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제가 이 말씀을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한테 주신 말씀이 그거예요. 이 여호수아에게 그렇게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을 보면 볼수록 바로 의아되는 것은 뭐냐? 바로 이 여호수아도 저처럼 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비록 그가 뭐 나름의 비범함이 있었지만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고 그 똑같은 사람에게 하나님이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하시는 말씀을 통하여 어떻게 해요? 그를 지도자로 세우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더라는 거죠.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죠. 비록 우리가 소심하기도 하고요, 마음이 약하기도 하고요, 두렵기도 하고요, 연약한 부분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손에 붙들린다면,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손에 붙들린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 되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그렇게 하나님 손에 붙들림 말미암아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워졌던 것처럼 우리 또한 주님 손에 붙들릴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강하고 담대히 세워나가시는 그 주님을 믿고 의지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으로 우리가에게 말씀하시는 그렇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를 한 세 가지 정도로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의미가 뭐냐? 첫 번째로요, 여호수아가 싸워야 하는 영적 전쟁이 있다는 거예요. 싸워야 될 영적 전쟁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수아가 싸워야 하는 영적 전쟁이 있다는 것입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싸워야 하는 영적 전쟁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7절 말씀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아멘. 말씀드렸듯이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이끌었던 그 모세가 주어진 사명을 다 하고 느보산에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하나님 품으로 가게 됐어요. 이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을 백성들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여호수아 1장 말씀으로 이제 지금 세 번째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여호수아에게 하나님 주신 임무가 있었죠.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리면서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여호수아에게 주었던 임무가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백성들과 함께 일어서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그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과 함께 요단을, 자신 앞에 있는 문제였던 그 요단을 건너가라는 거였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우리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을 차지하고 전쟁을 치르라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이 일이 쉬울까요? 결코 쉽지 않습니다. 결코 쉽지 않습니다. 특히 여호수아 입장을 생각해 보세요. 한 번도 자기의 이름으로 뭔가를 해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늘 모세의 그늘 아래 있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더 이상 모세는 그 옆에 있지 않습니다. 경험 있는 원로들도 옆에 없어요. 이제 광야에서 모든 1세대들이 다 죽고 출애굽의 2세대들이 함께 나아가는 상황입니다. 그 2세대들을 자기가 이끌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런 상황 속에 하나님께서 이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YM의 창시자였던 우리 로렌 커닝햄 목사님이라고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 계신데, 그 목사님의 집회 중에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로렌 커닝햄 목사님께서 영적 전쟁에 관해서 이제 집회하시면서 말씀을 전하셨대요. 그래서 영적 전쟁에 그러잖아요. 그리스도인이 해야 될 전쟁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그 육과 어떤 혈과 육의 전쟁이 아니라 영적인 전쟁을 이루어나가야 되는, 영적 전쟁을 싸워나가야 되는 그런 전쟁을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아무 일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건요, 평화를 유지하는 것, 그 그리스도인 책무가 아니라는 거예요. 늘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악한 세력에 대하여 우리가 영적 전쟁을 해나가야 된다. 그런 사명이 있는 존재라는 것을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근데 집회가 마치고 어떤 청년이 이 로렌 목사님을 찾아가서 목사님 정말 감사하다고, 정말 자기에게 진실을 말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이 청년이 지금까지 자기가 신앙생활하면서 목사님에게 들었던 거 뭐냐? 기독교인이 되니까, 그리스도인이 되니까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됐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다 가져가셨으니까 이제 어떤 문제도 우리에게 생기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배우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목사님한테 내가 늘 배웠는데, 사실 자기 인생을 돌아보니까 예수님 믿고 나서 더 전쟁터라는 거예요. 예수님 믿고 나서 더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고 마치 핵폭탄 터지는 것처럼 곳곳에서 문제가 생기고 여러 가지로 그 전에 문제가 안 됐던 것이 문제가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내 문제를 다 가져갔다고 하는데 문제가 계속 생기는 거예요. 자기가 그것에 대한 신앙의 갈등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로렌 목사님이 우리가 싸워야 된다, 우리에게 전쟁이 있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을 얘기하시니까 그 솔직히 얘기해 주셔서 고맙다는 거예요. 제가 그게 감사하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요, 물론 우리의 모든 죄와 우리의 아픔을 우리 주님께서 가져가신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을 부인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요, 지금부터 싸워야 될 싸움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것, 악한 세상에서 예수를 믿는 자로 살아간다는 것은요, 그저 좋은 평화로운 상태만 계속된다는 것을 보장하지 않아요. 그렇지 않다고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분명히 영적 전쟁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해야 돼요. 영적 전쟁이 없다고 말하는 건 거짓말이거나 아니면 정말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예수를 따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뭐예요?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너가 싸워야 될 싸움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부터 네가 진짜다, 지금부터 싸움이다는 거예요. 그 싸움을 싸워나갈 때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주님 안에서 길을 걸어가는 것, 여러분, 그것이 믿음의 길이라는 거예요. 혹시 이 자리에 계신, 아니 온라인 예배 드리시는 성도님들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서 싸우지 않고 있다면, 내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친다는 것에 대하여 그런 생각도 하지 않고 그냥 마음대로 살고 있다면, 여러분들 정말 그리스도인의 길을 걷고 있는지 스스로 물어보셔야 됩니다. 다시 점검하셔야 됩니다. 우리에게 영적 전쟁이 있는 거예요. 그런 영적 전쟁을 치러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날마다 우리를 향하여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신 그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싸움을 싸워나가는 것, 여러분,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고집스럽게 막 무조건 내가 옳다, 이게 아니라 흔들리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세상은 더욱더 악해져 가고요, 타락되어져 갑니다. 이런 세상에서 우리에게 영적 전쟁이 없다? 여러분, 그 거짓말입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세상이기 때문에 더 영적 전쟁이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에 우리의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그 음성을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 잊지 않으셔야 되는 게 있어요. 싸울 것을 싸워야 돼요. 엉뚱한 것을 붙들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믿음으로 싸워야 될 것을 싸워야 돼요. 근데 많은 성도들이 착각하는 게 엉뚱한 것을 붙들고 싸워요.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두 번째 거예요. 진리 위해서 싸운 자 되기 위해서 두 번째가 필요한데 그게 뭐냐? 강하고 담대하라는 그 말씀의 의미는요, 강하고 담대해야 될 첫 번째 단추가 어디에 있냐면 우리에게 있지 않아요. 그분의 말씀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 같이 해볼까요? 시작! 강하고 담대해야 할 첫 번째 단추는 그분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 단추는 그분의 말씀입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강하고 담대해야 할 첫 번째 단추는 그분의 말씀입니다.
강하고 담대해야 할 첫 번째 단추는 그분의 말씀입니다. 우리 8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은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뭐 첫 번째로 뭐예요? 싸워야 될 싸움이 있다는 겁니다. 그걸 말씀하는 건데요. 근데 그 싸움은 뭐냐? 다른 게 아니에요. 그분의 말씀을 붙드는 게 싸움이에요. 지금 여호수아에게 자신 앞에 있는 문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나간다고 하는데 얼마나 많은 다양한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 뭐 물, 전쟁, 물자, 보급, 경제, 정치, 여러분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그 앞에 있을까요? 근데 진짜 여호수아가 싸워야 될 싸움은요, 그런 사소한 문제들이 아니에요. 뭐냐? 바로 내가 그분의 말씀 앞에 있냐는 거예요. 내가 그분의 말씀 앞에 나아가고 있냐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영적 전쟁을 앞두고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시는 건요, 야, 어금니 꽉 깨물어, 힘 빡 주고 싸워, 그 말이 아니에요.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말씀을 붙들라는 거예요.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을 가지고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어떻게 강하고 담대할 수 있냐, 그건 뭐 다른 게 아니라 바로 말씀을 붙들기 위한 강하고 담대함이라는 거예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이어서 말씀을 네가 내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것을 묵상하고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왜냐하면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말씀을 붙드는 거 말고는 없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람들이 그냥 방법에 많이 관심을 가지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요리, 그 어떻게 하면 맛있는 요리를 할 수 있나. 그래서 제가 요즘 요리에 빠졌는데 아무튼 <laughs> 예, 인터넷을 보면 여러 가지로 맛있게 음식하는 레시피들이 쫙 나와 있어요. 여러분 서점 가보십시오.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공부하는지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쫙 나와 있어요. 어떻게 주식을 하냐, 주식하는 방법이 쫙 나와 있어요. 어떻게 사업에 성공하는가. 그런 여러분들, 사람들은 늘 방법에 관심을 가져요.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유일한 방법이 바로 말씀 앞에 서 있는 거예요. 그밖에 없어요. 단순하게 강하고 담대하고 두려워하지 않고 놀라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요, 우리가 말씀 앞에 있지 않고는 해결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부터 마음의 결단해서 지금부터 강해야지, 강해야지, 그러다고 강해지는 게 아니에요. 지금부터 내가 스스로 자기 최면에 빠져 담대해라, 담대해라. 여러분들 그걸 100번 외쳐보십시오. 담대하나. 그 문제와 상관없어요. 우리의 심리적인 결단이나 마음의 결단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말씀에 답이 있고 말씀을 붙들 때 길이 있어요. 근데 제가 한 가지 좀 더 나가면, 그러면 그렇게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방법이 말씀에 있다. 그러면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는데 왜 강하고 담대해야 되는가? 그 이유는요, 말씀을 묵상하고 지키기 위해서 담대해야 돼요. 이게 말장난처럼 좀 들으실 수 있겠지만, 우리가 막연히 먼 미래나 어떤 두려움이나 사단 마귀의 세력, 그런 것들과 싸우기 위해서 강하고 담대한 게 필요한 게 아니라 말씀을 알기 위해서 강하고 담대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마치 이게 사이클 돌아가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강하고 담대하기 위해서는요, 뭐가 필요해요? 말씀이 필요해요. 근데 말씀을 묵상하고 지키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한지 아세요? 강하고 담대함이 필요한 거예요. 강하고 담대함을 얻기 위해서는요, 말씀이 필요하고요, 그 말씀을 얻기 위해서는 내가 인생 가운데 내가 가지고 있는 강하고 담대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마치 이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시골집에 보면 손 펌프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마중물 물 집어넣어 하는 펌프질 하시는 거예요. 시골집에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 펌프는 어떻게 하면 그 펌프를 쓸 수 있어요? 그냥 안 돌아갑니다. 한 바가지에 물이 필요해요. 작은 한 바가지에 물이 있어야 돼요. 꼭 필요합니다. 그 바가지의 물을 펌프에 넣고, 그거를 이제 마중물이라고 하는데, 그것을 넣고 펌프질하면 어떻게 해요? 그 안에서 물이 나와요. 그럼 그 안에 있는 물을 충분히 쓰고 나서 반드시 어떻게 해야 돼요? 한 바가지에 물을 꼭 남겨놔야 돼요. 아니면 못 쓰니까. 마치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 있는 지금까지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로 가지고 있는 정말 조그마한 것에 강하고 담대한 마음이는, 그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우리가 해야 될 다른 것이 아니라 뭐예요? 말씀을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강하고 담대함이 주셔요. 그리고 그 강하고 담대함으로 또 어떻게 돼요? 말씀을 또 더 받을 수 있어요. 더 은혜를 누릴 수 있어요. 더 말씀을 지킬 수 있어요. 그 말씀을 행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행함으로 주어지는 그 감격과 은혜로, 그 강하고 담대함으로 또 다시 말씀을 보는 거예요. 이 사이클을 돌아가야 돼요. 이 선순환으로 돌아가야지만 은혜의 선순환이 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에게 있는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받아왔던 주님의 은혜들로 말미암아 정말 조그만 한 바구니에, 한 바가지에 물이 있다면, 그 강하고 담대함이 있다면 그 강하고 담대함으로 지금 말씀을 집중하십시오. 말씀에 부으세요. 작은 말씀이지만 그 말씀을 묵상하고 지키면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 말씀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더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다시 말씀을 행하고 그 말씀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또 강하고 담대함을 허락해 주시는 그 은혜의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거죠. 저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올해 이 여호수아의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이 은혜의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신 이 말씀의 의미는 묵상하면요, 결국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같이 볼까요? 시작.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한번 더 읽겠습니다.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구절 말씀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왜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시냐? 그 여호수아에게 영적 전쟁이 있다는 거예요. 싸워야 될 싸움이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그렇게 강하고 담대함으로 작은 말씀을 실천하고 행할 때에 묵상하고 지킴으로 말미암아 더 큰 강하고 담대함을 누릴 수 있는 은혜의 선순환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세 번째, 이렇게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시는 분 결국 누구냐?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말씀에 들어가서 이 여호수아 입장에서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마라. 이 말씀이 여호수아에게 정말 위로가 된 것 같아요. 정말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위로가 되느냐면, 이 여호수아에게 이제 새롭게 정말 맡겨진 사역과 지도자로서 걸어가야 될 걸어가는 이 상황 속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이 어떻게 위로가 되냐면요, 괜찮어 같은 거예요. <laughs> 괜찮어. 네가 열심히 일하고 최선을 다했음에도 실패해도 괜찮어. 강하고 담대히 나아가기만 하면 돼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은행 직원이 은행에서 일을 하다가 이제 은행 같은 경우는 공 하나 잘못 넣으면 어떻게 큰일 나잖아요. 어떤 일을 하다가 그만 실수를 했어요. 숫자를 잘못 기입한 거예요. 큰 문제가 되죠. 근데 마침 자기 부하 직원, 자기 밑에 있는 직원이 와서, 아, 부장님, 아, 괜찮습니다. 강하고 담대하세요. 여러분, 그 말이 위로가 될까요? 야, 너 뭐야? <laughs> 뭐 이러겠죠.
군대에서 어떤 소대장이 어떤 작전을, 어떤 일을 처리하고 작전을 하는데 잘못을 처리해가지고 쩔쩔매요. 큰일 났어. 근데 병사 한 명이 찾아와가지고, 아, 소대장님 괜찮습니다. 강하고 담대하세요. 그 말이 위로가 될까요? 근데 만약에 은행장이 찾아와서 은행 직원이 실수한 그 실수 보고, 에이 괜찮아, 그냥 해. 강하고 담대하게 그냥 해. 군대에서 실수해가지고 막 쩔쩔매고 있는 그 소대장에게 사단장이 와서, 에이 이소위 됐어, 괜찮아, 강하고 담대하게 해. 이 말은 뭐예요? 너가 실수해도 내가 책임진다는 거예요. 그 말인 거예요. 제가 말씀 묵상하면서 그 말씀이 들어왔어요. 여호수아가 앞으로 해나가야 될 일 중에 물론 여호수아가 잘하죠. 잘하고 열심히 했죠. 근데 실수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실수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강하고 담대하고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라고요. 그 말은 뭐예요? 혹시 네가 실수하더라도 괜찮아, 괜찮아, 좀 실수해도 돼. 내가 있잖아. 내가 너와 함께 하잖아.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니까 괜찮아 라는 말씀이란 거예요. 우리가 자녀를 키우려는데 최선을 다해서 믿음을 키우려고 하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최선을 다하려고 섬기려고 하죠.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로서 우리에게 맡겨진 것에 대하여 대충 하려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 결과를 다 책임질 수 있나요? 우리가 우리 자녀들 잘 키우려고 하지만 우리 자녀들이 다 무조건 다 잘 된다, 내지는 우리 자녀들이 다 믿음으로 성장한다, 우리가 그것을 다 개런티할 수 있나요? 그렇지 못하죠. 우리가 다 책임질 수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지만 우리가 우리 인생에 대하여 개런티할 수는 없어요. 왜? 우리는 연약하니까. 그런데 그런 우리를 향하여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강하고 담대하라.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라. 그 말씀이 뭐예요? 내가 너희 자녀들을 책임지겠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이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내가 내 인생을 개런티할 수 없지만 내가 주님 손에 붙들린다면 주님이 나의 인생을 붙들어 주신다는 것을 이 여호수아를 통하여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길이 형통한 길입니까? 이 길로 가면 형통이고 저 길로 가면 형통이 아닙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어디를 가든지 형통한 은혜, 그게 바로 오늘 여호수아에게 하신 주님의 말씀이에요. 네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어느 곳에 있든지 형통하리니. 여러분, 그게 바로 이 여호수아에게 주신 주님의 약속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씀을 붙들고 자신이 싸워야 될 영적 전쟁이 이 여호수아에게 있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다, 우리 또한 있다는 겁니다. 그뿐 아니라 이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에게 있지 않아요. 말씀에 있어요. 말씀을 붙들어야 돼요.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지키고 말씀을 행할 때에 강하고 담대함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강하고 담대함으로 또 다른 말씀을 실천하고 지킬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신의 은혜의 선순환입니다. 신앙생활의 선순환입니다. 그리고 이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은요, 우리 인생을 책임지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붙들어 주겠다는 겁니다. 주의 붙드심 안에 있다면 우리 인생에 두려워할 것도 없고요, 놀랄 것도 없어요. 강하고 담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제 페이스북을 보니까 우크라이나에도 교회가 있고 그리스도인들이 있잖아요. 제가 페이스북 보니까 우크라이나에 있는 성도들이 모여서 이제 예배드리는 영상을 제가 보았어요. 자, 그거 보면서 되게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얼마나 두려울까? 얼마나 두려울까? 얼마나 걱정이 될까? 그래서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영상을 보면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예배드리는 그들 마음 가운데 주님 이 여호수아의 말씀을 좀 주십시오라는 말 제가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지금 한국의 대통령 선거 때문에 막 정치적으로 많이 갈라져 있죠. 한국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여호수아에게 하셨던 말씀을 하나님 그 말씀을 해주세요. 제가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이민 광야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을 생각하면서요, 하나님 우리 성도들에게 이 여호수아에게 하셨던 말씀을 좀 해주세요라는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우리 주님이 지금 여러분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떤 문제와 어떤 상황일지라도 우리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하신 그 주님의 음성 앞에, 그 주님의 위로 앞에 힘을 얻어 더욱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